안녕하세요. 태국을 사랑하는 남자 아론입니다. 저는 오늘 시암 파라곤의 명품관에 왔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명품관도 놀러 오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오전에 명품관 와서 좀 한가한 느낌이네요. 저는 원래 사람 많은 곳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이렇게 명품관을 놀러 와서 쇼핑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쇼핑몰은 시계입니다. 시계. 시계를 제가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명품을. 오늘 제가 차는 명품은 불가리밖에 없습니다. 불가리 하나 딱 있어요. 이거 시계도 이쁜데? 제가 태국에 살면서 쏘리. 제가 태국에 살면서 관심 있는 거는 자동차, 독일제, 그리고 시계, 요거 딱 두 가지입니다. 자동차는 정말로 관심이 많아요. 한국에 있을 때에서부터 그 자동차에 좀 관심이 많아서 오늘 한번 자동차 쇼핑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쇼핑은 이렇게 사람이 없을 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유롭고 나만의 행복함을 누리는 시간이 됩니다. 저는 테슬라에 대해서는 <laughs> 관심이 별로 없어요. 제가 좋아하는 차는 BMW. 가장 선호한 차입니다, BMW. 예, 저는 전기 자동차는 한 번도 안 타봐서 예, 저는 BMW하고 볼보만 타봤습니다. <laughs> 예, 여기서 그리고 뭐 도요타, 그리고 닛산 티아나 뭐 이런 거 타봤는데 테슬라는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예, 저도 미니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뭐 남들은 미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거는 BMW 520입니다. 예, 그거 <laughs> 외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정말 나중에 여유가 있으면 이거 BMW 520 한번 정말 사고 싶어요. 요거는 320. 요즘 320도 M 스포츠. 아, 가격이 얼마야? 269만 바트네. 제가 태국에서 320i BMW 타고 다녔거든요. 뭐 옛날 이야기지만, 근데 지금 제가 좋아하는 520도 지금 단종됐다고 하네. 530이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명품관에 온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면 태국의 신분사회를 여러분한테 간단하게 설명해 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명품관에 온 겁니다. 요즘 관광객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내국인 대상으로 무슨 행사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젊은 학생들이 많이 온 거 보니까 뭐라고 할까, 저 가수도 아이돌, 예, 아이돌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오늘 아이돌 행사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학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ขอโทษนะคะวันนี้มีงานอะไรคะ
เป็น LYKN ค่ะ
เป็นนักร้อง 아, ดังนั้นก็รอคิว ใช่ไหม โอ้ทำไมผู้หญิงคนไทยชอบนี้ อ๋อ <laughs>
นักร้องศิลปิน หล่อ หล่อ handsome
내가 지금 물어봤어요. 아, 왜, 태국 젊은 여성은 이런 행사를 좋아하느냐 했더니, 예, ผู้ชายหล่อ <laughs> 예, 여기 보세요. 예, 그래서 이런 행사를 좋아한답니다. 예. ผู้หญิงสวยด้วย <laughs> 예, 이렇게 태국 사람, 태국 여성들은 이런 그 가수, 예, 그런 행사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국이나 여기나 똑같죠? 예. 태국 사람들은 이렇게 보면, 예, 정말 친절해요. 이게 우리가 다가가서 무엇을 물어봐도 친절하게 이렇게 좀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예, 시암 파라곤에 오면은, 예, 분위기는 정말, 예, 고급스럽고 명품관이죠. <laughs> 좋은 곳입니다. 예, 요즘 H&M이 저렴하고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한번 <laughs> 여기 구경하러 왔습니다. 젊은 층의 옷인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요즘 제가 <laughs> 화장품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예. 요즘 나이가 먹으니까 더 젊어져야 된다는 생각에 이상하게 뭐 향수, 화장품 이런 거를 제가 좀 관심을 갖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나이 먹을수록 더 관리를 해야 됩니다. 화장품 코너는 정말 사람이 없네. 조용하네. 예.
여기 짜장면집이 있네요. 시암 파라곤 맞은편. 오늘 여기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거 괜찮네요. 가격대는 뭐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 중국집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여기는 일회용 앞치마를 주네요. 대박입니다. 네, 일회용 앞치마. 가끔은 이렇게 한식 음식도 먹습니다. 예, 저는 영상을 다 찍고 여기 이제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먹고 마무리를 하려 합니다. 태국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신분사회입니다. 그래서 왕족이나 정말 돈이 많은 사람과 서민들과의 그 차이는 대화 자체도 틀린다. 언어가 틀려요. 그래서 왕족이나 그런 사람들이 쓰는 언어가 일부 서민들은 모릅니다. 그렇게 신분사회로 돼 있고, 태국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90년도, 네, 그러면 90년도나 이럴 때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뭐 고급차를 끌고 호텔에 가면 문을 열어주고, 싸구려 차를 타고 가면 문을 안 열어주잖아요. 여기는 아직도 우리나라 90년대, 2000년도, 그때 시절하고 좀 비슷해요. 그래서 어디 쇼핑몰이나 명품관을 갔을 때 외모가 깔끔한 사람분들은 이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틀립니다. 여러분이 대충 옷을 입고 가는 거와 외모가 깔끔하고 정장스럽게 입는 사람들은 되게 퀄리티를 높게 봅니다. 저 사람은 상당히 높은 사람이야. 돈도 많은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차도 마찬가지예요. 태국에서는 BMW, 벤츠, 그런 거를 끌고, 독일차 있죠. 그런 걸 끌고 다니시는 분들은 태국에서는 상당히 하이 클래스로 봅니다. 일반 뭐 일본 차에 비해서 독일차를 대우를 해주고요.
여기는 그런 게 아직까지도 많아요. 그래서 상대방의 외모를 보고 판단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외모를 깔끔하게 하고 다니시면 상대방도 보기도 좋고, 또 여러분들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상대방이 위로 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고, 저는 오늘 태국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요. 오늘 제가 뭐 BMW 매장도 가고 여러 매장을 좀 다니는데, 나름대로 재밌었어요. 뭐 일단은 저도 가끔은 이렇게 시내 나와서 명품관도 구경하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태국은 여러분 외모가 깔끔하거나 그러지만 항상 그 상대방을 위로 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사람은 되게 나와 차이가 많이 있어. 제가 옛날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게 있는데, 예전에 어떤 여성이 저를 만나면서 저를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그럼 사귀면 되지 않냐 그랬더니 하는 이야기가, 당신은 너무 높이 있어서 자기와 차이가 너무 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그런 여성도 실질적으로 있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왕이면 깔끔하게 입고 다니시면 남들한테도 대우받고 좋을 겁니다. 예, 태국의 은퇴 생활은 되게 좋아요. 재밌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태국 사람들은 정말 태국어로 รวย 하이소가 되는 거는 상상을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태국 분들은 서민들 물론 이렇게 복권으로 희망을 갖고 있죠. 이 방법 외에는 하이소가 되기 힘든 나라입니다.
저는 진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깜짝 놀랐네.